로리.
야, 니 집터 한번 구경 가도 되나?
그럴 줄 알고 집터를 살짝 만들어놨다.
어디 사백에 마이너스 사백이가 플러스 사백이가
마이너스 이백이, 이백칠십칠, 이백, 이백인데?
마이너스 이백칠십칠? 아니, 그 채팅으로 쳐봐봐.
어, 어.
버려. <laughs> 아니, 한 번에 붙여서 치면 되지.
지금 여기 동시에가 안 된다. 오티가 안 된다.
잠깐만, 여기서 말이 아니라 이거 보트 보자. 이십칠 마이너스 이칠칠사오일 마이너스 이칠칠사 이쪽이네.
아,
이쪽이 아니고 이쪽. 이렇게 대각선으로네. 어, 뭐야? 아니, 왜, 왜 이렇게 시비를 걸어요, 스켈레트 아저씨.
아, 진짜, 진짜. 이제는 집 안에까지 와서, 뭐야.
어우, 수, 순간적으로. Wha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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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좀 가라. 왜 이렇게 거미가, 거미가 이렇게 끈질게 올래? 이칠칠사오일, 이칠칠사오일. 이거 구경하고 아서스님 거 구경하러 갈게요. 이칠칠, 이칠칠사. 이게 어딘가 보다. 그, 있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여기 나무부터 다 밀어버려야 돼. 여기 어딘데? 어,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아, 이렇게. 그, 이제 저 오리님께서도 방송을 키실 거라서, 오리님 근처, 잠시만. 어이씨, 잠깐만. 얘도 마을을 만들고 막 할 거예요. 엄청 크게 할 거라서.
어? 야, 니네 집 바로 앞에서 죽었다.
옆에서 터치는 소리 들었어.
아, 스트레스 받네. 나는 저기 위에다가 지어야겠다. 어? 아서스님 여기 계시는구나. 오케이. 어, 여기가 집이에요. 어? 그냥 살아. 어, 구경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실례하겠습니다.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점점 넓혀, 넓어, 넓어지는 거죠? 어, 그럼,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니 너무 멀리 가긴 했다. 좀 뭐, 너무 멀,
별로 멀리 안 가는데? 별로 멀리 안 가.
그래? 저는 좀 높은 걸 좋아해서 여기다가 지을 거예요. 어, 여기 이백 미터네. 딱 네 집이 이백 미터 정도 걸리네. 여기서. 여기서 그럼 그럼 경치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작업대를 몇 번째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또 만들고 있다. 하고 여기서 상자 하나 둘 탁 하고. 어, 뭐야? 에! 아서스님 왜, 왜요?
어, 내 집이 생각보다 넓구나.
예, 여기가 이뻐가지고 뭔가 확 트이잖아요? 확 트이잖아요. 뭐가 좋아요. 음, 음. 느낌 아시죠? 아실 거라고 믿을게요.
근데 집이, 집이 하나가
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집이 하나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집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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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이어서 마을을 만들어.
점점 커져도 된다. 상관없다.
근데 사실 내 집은 사실 이게 사각형이 아니라
아니, 아니, <laughs> 아니면 저쪽, 저쪽을 다 쓰셔도 돼요. 아서스님이 저쪽 땅 있잖아요. 아, 괜찮아요? 어. 귀찮아요. 오케이. 괜찮은 게 아니라 귀찮은 거였어.
아, 진짜 또, 또 스켈레톤. 왜 그래?
죄송해요. 챙겨갈게요, 다음부터.
아, 참. 아, 집 터졌네. 아으, 씨.
아니면 스폰 근처에다가 집을 지어도 되고. 아니, 점점 커, 커질라나?
아, 여기, 음. 아, 여기 금방 온다. 나 여기 금방 왔음.
스폰에서?
음. 손에서 다리, 아니, 바다 한 두 개만 건너면
한 이백 미터 정도긴 한데 안 보여서 그러지.
넓어지면 다 보임. 어차피.
아, 뭐 그렇긴 하겠지. 그래서 야, 경치가 좋아. 저 실 있죠? 실 많아요. 저 필요하세요? 예, 오세요. 드릴게. 몇 개나 필요해요? 일단 네 개 드릴게요. 네 개 드릴게요. 잘 쓰세요. 제가 또 산, 산을 많이 없애봤거든요, 마크에서. 땀바도 있습니다. 옛날에 마을 만들 때 산 없애는 게 취미였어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것도 제 거예요. 주인이 없는 거는 웬만하면 제 건 것 같아요. 제가 쓸데없는 걸 주워 먹고 다녀가지고. 환경 파괴범이라니.
오, 저 모닥불 너무 느낌 있는데? 감성 미쳤는데? 보자, 여기서. 아니면 제 옆 섬 꼭대기에 하세요. 저기. 제가 여기니까 저기 옆 섬 꼭대기 하셔도 돼요.
와, 나는 될 놈들 집을, 집을 만들고 집을 확장시키고 있는데 철이 나오네.
예, 예.
이 또한 자연의 이치다.
나중에 여기도 누군가가 집을 짓겠지 뭐. <laughs> 오, 무서운데?
이치다.
일단 이런 것만 오늘 딱 완성해놓고 올라가는 길 둘, 탕 하고 탕탕 이렇게 여기도 탕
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어, 뭐야, 누구 있는데? 뭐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아, 여기서 이렇게 하고 경치가 좋아요 여기가. 혹시 그거 있어요? 조약돌? 응, 감사합니다.
중간하고 중간
여기서
옆에 하고 중간 중간 하나 두 칸 하나 두 칸
하고
하나 두 칸 하나 두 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지.
자, 이렇게 천천히. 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어, 여기까지 탕탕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이거 아까 위에 해야 되는구나. 오! 깜짝 놀래라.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놀랐네. 아, 그럼 발전과제는 중요하지. 중요한데 얘기를 하고 쏘든가.
얘기를 하고 쏴주면 가만히 있을 텐데 얘기를 안 하고 쏘니까 깜짝 놀랐네. 그니까 잘, 잘 쐈어 또. 킹받게 잘 쐈어. 에임이 좋으시네. 그래요? 서로 막 민지형도 찾았다 그러지 않았나? 네. 민지형도 한번 봐야지. 그리고 쭉 가면 있다고? 근데 좀 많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가서 오케이.
뭐 혹시 돌에 혹시, 돌 근처에 혹시 그거 안 되나?
뭐가?
씨앗 안 되나?
돌 근처에?
응.
그게 왜 안 되냐면은 이 횃불을 설치 안 해서 그렇다. 횃불이 있어야지 씨앗이 자라는데. 어, 자라지 이제. 여기서 흙, 흙으로. 오, 이거 이 양반이 나 피가 없는데 저걸 쏴버렸구만. 아 맞아, 자기 그거에다가 할 사람은 해도 돼요. 지금 스폰 계속 스폰 가운데라서
나이스, 밀 열두 개, 나이스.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그거 없나? 양털 없어요? 양털? 없어요? 딱 하나까지만 더 가리면 좋은데. 어? 그래요? 근데 실이 딱, 어, 실이 딱 네 개가 있구나. Good, good, 좋아. 어? 한 개밖에 없다. 양털 하나밖에 없어. 양 찾으러 가야겠다. 원, 투, 번지. 번지였어요. 마음은 번지였으나 그렇게 돼버리긴 했지만.
양이 없네, 양이. 양이 있어야 되는데. 그지, 맞지? 다 사람은 그 아니네. 야, 니네 집 삼백 미터네. 개머네.
그렇게 멀자고?
어, 멀다 멀다.
삼백 미터 많이 먼 거야?
좀 멀지? 안 보인다. 내 시야에서 일단 보이지 않는다. 이것도 다 밀어야겠다 나중에. 이거 다 밀어야겠다. 이 산도 밀어야겠는데? 나중에? 근데 아싸리 이제 네가 방송 켜서 네 시청자들이 그쪽으로 올리면 그쪽이 낫기도 하다.
막 주변에 막 엔더맨 막 움직이는 소리가 나네.
아니 근데 양이 한 마리도 없어. 양 찾고 있는데. <laughs> 그러면 니네 집 지붕에서 노는데 엔더맨? 야, 아이 얘 내가 뭘 잘못했다고 눈 마주친 게 죄야? 어, 저기 누구 집이지? 서, 서룽님 집인가 저거? 이거 서룽님 집이에요? 어, 아 그러네. 여기도 엔더맨 사는데? 친구예요? 잘 지내요. <laughs> 저, 저 친구 좀 무섭더라고요. 이제 슬 모일까요? 슬 모일까요? 아서스님 제, 제 집에 있네? 예. 어디서 모이지? 엔딩? 아, 엔딩, 엔딩인데. 이 스폰에서 모일까요?
우리 집, 우리 집 지우.
스폰? 니네 집 지붕에서 모이자고?
그래, 그럼 니네 집 간다? 어? 간다? 간다? 어?
뭐, 그거 티피 할걸?
어. 그거밖에 없다, 방법이.
어, 지금 내 사생활을 노출됐는데, 지금.
어, 어, 야, 미안하다. 나가, 나가줘, 나가줘. 빨리 온, 올라온나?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야무지게 지어놨다. 아닌가?
올라온나? 다 기다리고 있다.
집, 갑자기 여기 뜬금없이 집 있는 게 레전드긴 하다. 여기 산이랑 산 사이.
아니, 선생님, 제 메, 메인 카메라를 가려버리시면 안 되죠.
극수저인 척 해야겠다, 나도.
자, 오늘 시참, <laughs> 시참 마을 일 일차 사진 찍겠습니다.
옷이랑 잘 어울린다.
하나, 둘, 셋. 어디 보냐? 찰칵. 찰칵. 오케이. 자, 고생하셨습니다.